숭늉 숭늉.
아, 감사합니다.
생각도 안 했네 이거. 감사.
와, 다 떠는 거 봐, 떠는 거.
와, 좋다. <laughs> 경건한 마음으로
이야, 죽인다.
다시.
감사합니다.
아빠 이리 와.
감사합니다.
아빠 이리 와.
이야.
음. 근데 저희 다 그게 하얗게 눈송이가 있는 것 같잖아요. 그러니까 더 멋있어요.
음.
<gasps>
눈이 부셔서.
응?
어, 눈이 부셔.
와.
음.
희한찰나게 올라온다. 이제 코로나 없어지겠지.
음. 코로나 있어도 여기 온 사람들은 다 강해질 거야.
농사 짓는 사람들 저 해를 보면은 뭐 한해 가물겠다, 비가 많겠다 이걸 알대 보니까.
아, 진짜?
예, 예.
음.
봐봐, 저 옆에 설경이, 교장님 그 설경 여기 저 보여요? 해, 아, 설경 속에 있으니까 더 해가 더 이쁘네.
응.
응.
저거 희한하다. 저거 돌아가는 게.
아, 이거 참.
저기서 쫙 내려가 보네.
장갑을 벗었더니 손이 시려서.
오빠 저거 한번 봐봐. 저봐.
진짜? 응. 뭐? 전기 들어오는 거야?
아니, 우리 저쪽에 가서 볼 적에 해가 올라가잖아. 사람들이 일체 막 소리 지르.
응, 응.
<laughs> 여기는 조용하네.
그러니까.
안 그래도 우리 올라오면서 어, 좀 하도 멀어서 해 뜨겠다 해 뜨겠다 하면서 올라오.
우리도 <laughs>
해 떴다 해 떴다. <laughs> 아, 내가 해 정면으로 보고 있어요.